자, 오승 중입니다. 아이에스에 관한 이야기요. 재밌는 이야기 전혀 없습니다. 네.
발리라. 그 상대는 제이라.
후회하게 해.
어우, 트위치 오백 명이나 들어왔어요?
조심해.
뭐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까? 좀 나가요. 혼자 있고 싶습니다. 모두 나가주세요. 야, 이 기습이 두 장이나 들어왔네? 기습 영능을 쓰는 것보다는 그냥 이거 내고요. 기습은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기습을 미리 써놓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예, 나쁘지는 않고요. 다만 이제 제가 굳이 그렇게 안 했던 거는 다음 턴에 어차피 이거를 낼 수도 있고 이거를 낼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예를 들어서 기습을 여기다가 박고 전투의 함성을 바르고 치고 무기로 치면은 다 정리되잖아요. 난 사실 이게 삼, 이짜리 하수인이 나왔으면 더 좋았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거는 좀 아쉽네요.
한번 가볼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어휴, 야! 그만 쳐라. 어, 다행이다. 그래도 한 놈 살렸어요.
한번 가볼까?
그래도 한 놈 살렸습니다. 이거는 굳이 기습을 쓰는 것보다는 그냥 칼을 마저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핸드가 좀 지금 말렸는데 성공인데 가뜩이나 기습까지 써가지고 지금 핸드가 많이 줄었어요. 이거는 낼게요. 그냥 아낄 필요 없어요. 사 데미지씩 두 턴만 박아도 순식간에 킬각 나오거든요. 기습 쓸게요. 기습 쓰고 명치 계속 달리겠습니다.
한번 가볼까?
순식간에 킬각 나와요. 이러면 크라켄이 나올 때쯤에 아마 킬각이 따일 수 있어요.
어, 얼리는 것밖에 할 게 없다는 거예요.
한잔하지, 친.
자, 여기서 뭐가 나오면 좋겠는데
한번 가볼까?
안 낼게요. 뭐 최악의 경우 불기둥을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안 내도 어차피 이 친구 혼자서 이거 정리하고 나면은, 예, 이거 나올 때쯤에 킬각 볼 수 있고, 이거 정리하려면 영능도 써야 돼요. 버퍼링이 있습니까, 아프리카? 다른 데는 어떠세요?
한번 가볼까?
문제가 생겼다고 들었.
칠, 팔, 십이. 오케이. 보이지 않는 광역기랑 싸우지 말라고 했었죠. 근데 저거는 보이는 광역기잖아요. 예, 보이지 않으면 싸우지 마는데 보이는 광역기는 싸워줘야지. 예, 보이는 광역기를 무시하시면 안 되죠.
서리 늑대 부족이 간다.
잠깐만. 야, 불작 있나? 상대 육 데미지죠 지금. 근데 불작이 있어도 못 써 어차피.
<laughs> 문제 해결.
어차피 불작이 있어도 쓰지는 못하네? 갑시다.
잘했어요.
화염구 두 발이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뭐 저랑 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화염구 어, 어라? 예, 인정해야죠. 아유, 인정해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저거 무서워가지고 여기서 교환하고 앉아있으면, 예, 그것도 그거대로 비빌 수 있어요. 네, 그건 아니야. 그래, 아까 칼 부러져가지고 졌네. 어, 일 데미지 부족해가지고. 어기여차 캐리.
발리라. 그 상대는 메디브. 게임을 시작.
등 뒤를 조심해.
어, 맹독, 이발기, 거미, 추적자 다 들고 갈 수는 없을 것 같고, 상대가 마법사죠. 일 턴에 동전을 던진다면 길블린을 내거나 거미를 내겠죠. 일 턴에 동전을 던졌다면은 이 턴에는 하수인을 낼 거고, 삼 턴에는 영능 맹독 다 들고 가자. <laughs> 초반부터 달려봅시다. 예, 세게 달려보죠. 빡세게. 동전 영능 다음에 이발기는 상대가 이, 삼짜리 하수인 냈을 때 조금 애매해요. 어, 다음 팟 그 트로피 붙은 거는 저기 뭐냐, 어, 그 뭐디야? 그거 파트너 피디.
조용히 해.
센까요? 계속 갑니다. 이 잘 들어왔네, 삼 코스트.
반가워요.
아, 테일즈 위버 오에스티입니다. 어, 퓨진을 집었는데 스탈라그가 나왔어요? 아, 그러면 한번 집어볼만 하겠네, 진짜. 예, 그렇게까지 나왔다면 집어달라는 얘기죠. 아, 영능 맹독으로 잡으면 나쁘지 않네? 사실은 이거 쓰려고 했는데 얘를 살릴 수 있잖아. 그러면 이거랑 이거 쓰고
이건
이거랑 이걸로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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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괜찮네. 영능 맹독을 쓰면은 얘를 잡지만 얘를 잡고 얘를 잡고 얘를, 큰 차이 없다. 어, 이발기 나갈게요. 예, 필드 조금이라도 보탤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바꾸고,
한번 정화되어라.
예, 큰 차이 없어. 맹독을 쓰는 거랑 큰 차이가 없는데 코스트를 쓰는 게 이게 더 깔끔하고, 얘는 나중에 후반에 나가면은 자기 밥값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다음 턴에 이게 나가면은 묵직하죠.
자, 정리 안 됐어요. 이러면 이거 나갑니다. 다 필요 없고 지금은 이거 나가면 돼요.
늑대 부족이 가.
캬, 멋지다. 내가 정리해줄 필요 있나? 필드가 이렇게 강력한데? 정리는 하는 거지 해주는 게 아니라고 배웠어요.
정화되어라. 한번 가볼까?
이건 이건 아끼자. 상대가 원하는 정리를 내가 나서서 해줄 필요는 없잖아. 눈보라 정도가 나오면 짜증나는데 에휴 뭐 그거 하나 보고 내가 이거 뭐 할 그건 아니야. 달려! 다 꼬라박아야 돼. 삼, 오, 육, 팔, 팔에 십에 십이. 조금 모자라네. 잡고 갈게요. 잡고 상대 불기둥 같은 거를 조금만 의식해서 이거를 잡고요.
한번 가볼까?
이거 불기둥 나와도 안 죽죠? 요런 거 하나 내주고 칼 미리 차놓을게요.
정화되어.
불기둥이 나온다면은 얘가 혼자 살아가지고 삼, 오, 칠. 그 다음에 이거를 내면은 얘가 막타. 이걸로 두, 이걸로 잠깐만 삼, 육, 팔. 오늘 왜 이렇게 불기둥이 많이 나오니?
한번 가볼까?
원래 이렇게 불기둥이 투기장에서 많이 나오는 카드가 아닌데 굳이 이거 안 든 이유가 이렇게만 해놔도 체력 오 남은 거는 삼, 오로 끝낼 수 있어요.
열렸다.
네, 끝났죠. 이거 들고 이거 하고
한번 가볼까?
이거 잡고 아까 법사한테 일 데미지 차이로 졌던 거랑 그 성기사한테 왼쪽에 그거 기름 걸려서 졌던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해요. 아쉽기는 한데 뭐 그게 e스포츠고 그게 실력이죠.
아재 투기장 방송 좀 자주 해주세요.
상대는 렉사.
그쵸? 투기장 방송을 보시고 싶은 게 이제 여러분의 어, 선택이죠.
등 뒤를 조심해.
여러분의 이제 취향이라면 가끔은 다른 게임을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저의 선택이고 저의 자유예요. 여러분이 보고 싶으신 방송을 고를 수 있듯이 저도 하고 싶은 게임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서로 조금씩만 존중해 줍시다. 네, 그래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 예, 한 번씩 하잖아요. 서른여덟입니다. 지금은 허수아비보다는 이게 더 괜찮아 보이네.
반가워요.
왜냐면 다음 턴에 이거를 낼 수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거랑 영능을 쓸 수도 있고, 얘가 얘를 잡은 다음에 체력 이가 남으면 이거 영능으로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꼬분까지 하나 부를 수 있어. 나쁘지 않죠. 예, 트위치 오백 명 넘었네요. 고맙습니다. 많이들 오셨네요. 아프리카가 지금 육백 명, 다음 팟이 천오백 명, 트위치가 오백 명. 아, 정말 많이들 보시네요. 고맙습니다. 치사! <laughs> 와, 치사. 어떡하냐, 저거.
한번 가볼까?
야, 내가 다 안타깝네. 저 치사 어떡하니. 트위치 네 칸 달라고요? 아, 저 아땅님, 씨엠나인님 들으셨죠? 예, 트위치 네 칸 달라고 합니다. 아프리카를 조금 한 칸만 줄이고, 예, 트위치 네 칸짜리로 하나 한번 이렇게, 어, 필요하겠네요. 음, 해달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필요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네요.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실까봐 혹시. 그런 얘기는 아닌 거 아시죠? 이번 턴에 이거 들어놓고 다음 턴에 이거 연계할 수 있으면 좋은데 <clears throat> 어차피 연계할 수 있는 이 코스트가 없죠. 다음 턴에 육 코인데 이거 이 코가 있어야지 연계를 할 수 있고, 당장은 연계할 만한 카드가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거를 욕심내는 것보다는 잡을 거 잡고, 네, 잡을 거 잡고 센 거 하나 내고
한번 가볼까? 정화되어.
천천히 갑시다. 괜히 뿔, 숫자 불려놔봐야 뭐 티씨 맞고 개풀 맞고 뭐 폭던 맞고 뭐, 예. 별로 안 좋아.
암살까지 나왔네? 달립시다.
한번 가볼 정화되어.
네, 치사가 캐리했어요. 상대 치사가 정확하게 어, 유령거미한테 맞았죠. 왜 그랬을까요? e스포츠니까.
잘 싸웠어. 항복하게.
그렇습니다. 뭐라고? 스펠링이 틀렸다고요? 아땅님, 이거 스펠링 틀린 거는 지금 저를 이렇게 어, 제가 이 틀린 스펠링도 못 알아보고 지금 어, 방송에 송출하는 그런 영알못으로 지금 만드시려는 그런 고도의 안티는 아니시겠죠?
그 상대는 사냥을 시작하지.
그게 아니시라면 빨리 파일을 수정해서 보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지금 이거 아, 아딱이라는 그, 어, 그 나쁜 사람이 지금 어, 나를 모함에 빠뜨리려고 지금 이런 설계를 한 거예요. 동전 아낄게요. 저거 하나 잡아보겠다고 불꽃 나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차라리 여기서 동전을 쓰던가 아니면 이거 내고 다음 턴에 드워프 죽여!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아이 뭐 안 죽이면 말고. 쳐봐야 일 데미지. 맞죠? 저거 왠지 빙덧칠 것 같아.
타올라라.
아니네? 혹시 그러면 저격! 아니네? 폭덫이네? 음, 폭덫이랑 곰덫. 눈속임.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곰덫인가 보다. 이걸로 치는 거 보니까.
우리 것이다.
잠깐만요. 이거 타이밍인데? 원래는 치고 곰덫 나오면 기습으로 잡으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냥 택배맨 나가도 되겠는데? 일단 폭덫이라고 아예 곰덫이구만. 음. <clears throat> 그러면 그냥 영능 기습 그래 이거 내고
반가워요.
동전 써서 영능 써서 하나 늘리고 기습 쓰고 잡고 얘는 다음 턴에 잡아도 되고 지가 뛰쳐나오던가.
한번
굳이 이번 턴에 이거 내서 둘 중에 하나 잡은 다음에 교환 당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 나는. 폭덫이었으면 쿨하게 이거 내려고 했는데, 예, 곰덫이면. 예, 방송 세 개 돌립니다. 트위치, 다음팟 아프리카. 셋 다 사람이 많으니까 내가 어느 하나를 그만두지 못하겠어. 천육백 명, 오백 명, 육백 명 이렇게 계시니까 한쪽이 뭐 되게 사람이 적으면 그냥 그거를 그만두거나 하겠는데 또 꾸준히 봐주시니까 제가 또, 예, 방송하는 재미도 있고. 세 개를 동시에 어떻게 하냐고요? 컴퓨터가 무지하게 좋으면 돼요. 구 데미지, 십일 데미지. 이분 명치 달리려고 지금. 아직 여유 있어. 영능 한 번 더 걸고. 아, 일 뎀 손해봤다.
한번 정화되어
순서가, 예, 오늘 왜 이러냐 오늘. 아, 못 본 걸로 하세요. 못 본 걸로 하세요. 아직 명치 여유 있어요. 상대 명치가 더 후덜덜할 겁니다. 폭, 아니 뭐냐, 그 개풀이 나오면 조금 그런데, 예. 그거는 뭐 개풀이 나와서 뭐 겁나는 것보다는 방금 일 데미지 손해본 게 나는 더 아쉬워. 개풀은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것까지는 뭐 괜찮아요. 나올 수도 있어. 개풀이 나왔을 경우도 다 겨-, 계산해 놨습니다. 하나, 둘, 이거 둘 죽고 이거 죽는데 두 마리 쓰고 그러면 남은 마리는 두 마리예요. 하나 잡고 하나 잡아도 여기에 한 마리 더 써야 돼. 그러면은 어떻게든, 예, 카바는 될 거예요. 아쭈 명치 온다고? 나
이지 않아.
배신각이네. 배신각 좋네. 지금은 드로우를 보지 말고요. 삼, 오, 육, 칠, 십. 내 명치도 좀 아프잖아. 드로우를 보지 말고, 드로우 욕심내지 말고. 자, 빙더 칠 수도 있어요. 이거 먼저 한번 쳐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 치고, 명치로 치는 거는 난 절대 못하겠어요. 차라리 이걸로 쳐서 덫을 확인해. 거긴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거기. 어. 됐어.
정화되어라. 함께하거나 죽어라.
지금 위험해. 구 데미지. 순서 왜? 응? 순서가 왜요? 그래? 이 판 끝나고 한번 볼게요. 예. 순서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나 잘 모르겠는데. 자, 사, 육, 구, 구 데미지에 십 데미지, 십이 데미지. 자, 이거를 먼저 써볼게요. 일단 지금은 드로우 욕심내지 말고 필드 하나씩 잡읍시다. 됐어. 쟤 무시해요. 무시해 그냥. 삼 데미지, 오 데미지.
정화되어라.
내주지.
개풀이 나오면 사 데미지, 육 데미지죠. 한 마리를 더 냈다가 개풀 맞으면은 그거는 정말 킬각이. 야씨, <laughs> 결국 나오네. 나오네 어차피.
이놈을 추격해주마.
이 개풀 나오면 딱 칠 데미지인데. 어차피 칠 데미지구만. 네, 졌습니다. 어, 야, 한 끗 싸움이었다. 자, 이렇게 칠 승으로 마무리했고요. 음, 아까 순서 한번 살펴볼까요? 나는 순서에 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복기를 해봅시다. 자, 녹화 잠깐.